아, 저는 지난 선거 기간 중간에 어, 다니면서 시민들로부터 가장 많은 말씀을 들은 것은 어, 보다 많은 사람들하고 많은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의 지혜를 모아서 어, 정말 변하지 않는 포천 확 좀 바꿔달라 하는 주문의 말씀을 최고 많이 들었습니다. 앞으로 이, 시, 이 순간부터 저희가 신북 발전을 어떻게 이뤄낼 것이냐, 신북 주민들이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을 것이냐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깊이 논의하고 그런 것들을 정책에 담아서 시행을 하고자 합니다.